주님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취하리니.
1월 19일 금요일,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1960년대 미국 민권운동이 정점에 달했을 때 마틴 루터킹 목사가 암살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불과 나흘 뒤 그의 미망인 코레타 스콧 킹 여사가 용감하게 그의 남편을 이어 평화적인 시위를 이끌었습니다. 정의를 향한 깊은 열정이 있었던 코레타는 여러 가지 대의를 위해 싸웠던 맹렬한 투사였습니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공의를 이루시고 모든 잘못을 바로 잡으실 것이지만 그때까지 우리에게는 코레타처럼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에 이루는 일에 동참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사야 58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그림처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말라. 억압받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 정의를 추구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는 한 방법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 안에 이 땅에서 그분의 공의를 이루려는 갈망이 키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과 그분의 능력으로 정의를 추구할 때 우리가 만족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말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6절. 찬송 462장. 생명 진리 은혜 되신. 기도. 정의를 향한 갈망을 갖게 해주소서. 옳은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